예, 여기 지금 영주인데요. 예, 지나가다 보니까 예, 멋진 찻집이 있어요. 그래갖고 예, 한번 찍어 보려고요. 아, 여기 카페 제목이 꽃은 피고 물은 흐르고입니다. 예, 이렇게 흙집으로 지었는데 예, 밖에도 잘 해놓으셨어요. 일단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여기 사장님은 예, 라이브도 하고 이럽니까?
안녕하세요.
아, 예.
<laughs> 예, 예, 잠깐만요.
3,500원.
사장님이 직접 여기 라이브 하세요?
네.
아, 저희들도 지나가다가 건물이 너무 특이하고 이뻐갖고, 예, 예, 한번 요 오픈하신 지는 오래됐어요?
네. 아, 그러셨어요. 아니, 그래, 오래 안 됐어요.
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. 한 <laughs> 20년 됐어요.
20년 됐어요. 20년.
아, 찻집으로 바뀐 지가 얼마 안 됐어요.
아,
찻집으로 바뀐 지는 이제 2년,
2년 됐.
2년요?
예.
얼마 안 됐네요, 그죠?
예.
네.
어,
그냥 식당 했는데.
예, 식당 하셨을 때, 아, 여기 원래 식당 자리였어요.
하면서 이제 차도 팔고 했는데 이제 힘들어서 이제 식사는 안 하고.
아, 그러셨구나. 야, 아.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히
예,
네.
계세요.
예.
아, 문 열어드릴게요.
아, 예, 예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예, 예. 아, 밖에다가는 이렇게 잘 해놓으셨네요. 이야. 아, 진달래도 피고 오늘은 날씨가 약간 흐렸어요. 예, 미세먼지도 좀 있고. 솟대도 멋있게 만들어 놓으셨네. 아, 원래 여기다 식당을 하셨댔구나. 예, 식당을 하시다가 이제는 힘이 들어가지고, 예, 음식점은 못하고 이제는 커피숍만 하신대요. 멋있는 돌도 있고. 예, 요 앞에 쪽이 여기 무섬마을이에요. 영주 무섬마을. 예, 여기 무섬마을 가는 길에, 예, 이 찻집이 있습니다. 예, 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